블랙위도우의 첫 단독 영화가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기다려온 만큼 블랙위도우 안에는 마블이 준비한 수많은 선물이 담겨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블랙위도우 속 숨어있던 모든 디테일들을 짚어보겠습니다. 블랙위도우는 어린 나타샤와 그녀의 가짜 가족들을 보여주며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 나타샤는 동생 옐레나와 서로 휘파람을 불며 소통하는데요. 이 둘은 영화 마지막에서 역시 휘파람을 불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답니다. 또한 이때 이런 대화 역시 등장하는데요.
We're both upside down. And I bet you're gonna fall down first.
이 대사 역시 엔딩 때 그대로 반복된답니다.
We're both upside down.
행복한 유년 시절도 잠시 나타샤의 가족은 정체가 탄로나 모든 생활을 접고 서둘러 도주길에 나서는데요. 그런데 이때 나타샤의 가족을 쫓는 자들의 정체는 일반 경찰이 아닌 쉴드였습니다. 즉, 나타샤의 가족이 쫓기는 이유는 단순히 스파이 가족이라서가 아닌 쉴드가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레드 가디언의 정체를 파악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크죠. 나타샤의 가족이 도주를 마치자 영화는 오프닝 크레딧 씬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긴 재밌는 디테일 몇 가지가 담겨 있었는데요. 옐레나와 헤어지게 된 나타샤가 다급하게 쥐어준 종이의 정체는 미국에서 빠져나오기 직전 차에서 빼낸 사진이었으며 이 사진은 추후 옐레나가 치료제를 자신이 건네준 것임을 알릴 때 사용한답니다. 이후 오프닝 크레딧 씬엔 블랙위도우 로고의 유래가 리본이란 점이 나타나며 미국에 잠복하고 있을 당시 가짜 명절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조명까지 동원해 찍은 거짓된 모습이었지만 나타샤와 옐레나에겐 매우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게 추후 밝혀지죠.
We shot Christmas, Thanksgiving, Easter, and summer vacation all in one day. I knew all the presents under the tree were just empty boxes, but I didn't care.
오프닝 크레딧 씬이 끝난 후 영화는 소코비아 협정을 어겨 추격당하고 있는 나타샤의 시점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나타샤는 로스 장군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From my vantage point, you look like you could use some bed rest. What is this, your second triple bypass?
로스의 심장 문제는 11호에서 그가 직접 언급했던 사항이랍니다.
5 years ago, I had a heart attack. I dropped right in the middle of my backswing.
로스의 끈질긴 추격에도 불구하고 나타샤는 노르웨이로 도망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녀는 몇 개의 위조 신분을 얻는데요.
Mix and match, you should be able to stretch it to 20 or so identities.
Fanny Longbottom.
What?
추후 옐레나는 이 펜이라는 이름을 자신의 강아지에게 붙여준답니다.
Come on, Fanny.
이렇게 노르웨이에 자리를 잡는 듯 했으나 나타샤는 갑자기 튀어나온 태스크마스터의 기습을 받습니다. 나타샤는 자신의 signature skill인 가위치기로 대적해보려 하지만 이미 그녀의 모든 것을 학습한 태스크마스터에게 도리어 당한 후 그가 노리던 치료제만을 겨우 빼돌려 탈출하는데요. 나타샤는 치료제에 꽂혀있던 사진을 보곤 옐레나를 찾아 자신의 옛 부다페스트 숙소로 찾아갑니다. 이때 옐레나는 벽의 구멍을 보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What bullet does that?
Not bullets, arrows.
Ah.
아시다시피 나타샤는 클린트와 함께 이곳에서 미션을 수행한 적이 있죠.
Just like Budapest all over again.
You and I remember Budapest very differently.
나타샤와 함께 이동하게 된 옐레나는 차 안에서 자신의 조끼를 자랑합니다.
You know, this is the first piece of clothing I've ever bought for myself. The point is, I've never had control over my own life before, and now I do.
그녀는 이렇게 아끼던 조끼를 영화 후반부에 나타샤에게 선물하며
I know how much you like it.
나타샤는 해당 조끼를 영화 마지막에 입고 나온 후 인피니티 워에서도 쭉 착용한답니다. 이제 영화는 레드 가디언 알렉세이를 보여줍니다. 그는 연달아 팔씨름을 하며 자신의 과거에 대한 무용담을 펼치는데요. 하지만 이내 그에게 팩폭을 시전하는 사내가 등장하는데
Captain America was still frozen in ice then.
이렇게 화를 내긴 했으나 실제로 알렉세이는 캡틴 아메리카가 여전히 얼어있을 때 활동했었기에 이 둘이 만났을 일은 전무하답니다. 이후 나타샤와 옐레나는 알렉세이를 탈옥시킨 후 그와 함께 멜리나에게 향하는데요. 이렇게 다시 모인 나타샤의 가족은 잠시 평화를 가지는 듯 했으나 금방 개판이 나버렸고
Who cares? That wasn't real.
It was real to me. You are my mother.
알렉세이는 옐레나를 달래주러 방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때 옐레나는 알렉세이를 보곤 이렇게 말하는데요.
The only thing you care about are your stupid glory days is the Crimson Dynamo, and no one wants to hear about it.
It's the Red Guardian.
Get out.
크림슨 다이나모는 마블 코믹스 속 소련의 아이언맨 대항용 기계슈트의 이름으로 뚱뚱해진 레드 가디언과 꽤나 닮았답니다. 이내 멜리나의 집에 드레이코프의 요원들이 찾아오고 나타샤 일행은 가짜로 배반한 멜리나에 의해 잡혀갑니다. 이때 마블은 아주 사소하지만 섬세한 디테일 하나를 집어넣어 놨는데요. 여기 멜리나의 무기고를 보시면 분명 요원들이 들이닥치기 전까지 있던 위장용 마스크가 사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멜리나와 나타샤가 서로 얼굴을 뒤바꾸기 위해 마스크를 꺼내 착용했다는 디테일을 표현한 것이며, 참고로 이 마스크는 나타샤가 윈터솔저에서도 착용했던 마스크랍니다. 자연스레 드레이코프의 레드룸에 침입한 나타샤는 태스크마스터의 정체까지 목격하게 됩니다.
You nearly killed my Antonia.
이때 이렇게 태스크마스터의 마스크 여는 방법을 눈앞에서 목격했기에 추후 나타샤는 싸움 도중 마스크를 연 후 치료제를 안토니아에게 뿌릴 수 있던 것이랍니다. 드레이코프의 손아귀에 있는 척 연기하며 정보를 다 빼낸 나타샤는 이제 본색을 드러냅니다.
But why you smiling?
Don't take it personal, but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참고로 나타샤의 이런 연기하며 정보 빼내기 스킬은 어벤져스 1편에서 로키를 상대로 등장하기도 했었답니다.
So, Banner, that's your play.
What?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이후 나타샤는 드레이코프의 페로몬 컨트롤을 차단하기 위해 자신의 신경을 끊어버린 후
Sever the nerve.
컨트롤 패널에 손을 뻗는 드레이코프를 쥐어 패는데요. 이때 바로 이 순간이 드레이코프의 새끼손가락 반지를 빼낸 시점이랍니다. 화면을 이어서 보시면 딱 이 시점 이후부터 드레이코프의 반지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비행선이 블랙 위도우들을 모두 해방시키고 역대급 낙하 액션을 보여주며 위기에서 탈출한 나타샤 일행은 이제 각자의 길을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타샤는 자신의 또 다른 가족 어벤져스에게 향하기로 마음먹는데요.
If it can work out with the four of us, there may be some hope for the Avengers. A little bit.
그녀의 뒤엔 여러 반딧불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반딧불은 영화 오프닝 때 역시 등장했었으며 이는 제작진이 영화의 시작과 끝을 동일한 장면으로 마무리하여 가족이 다시 뭉쳤다는 점을 표현한 것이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영화 블랙위도우 속 디테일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혹시라도 저희가 놓친 디테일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해 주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블랙위도우 감상평 역시 궁금하니 이 역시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